<clears throat> 예, 안녕하세요. 예, 임건순 작가입니다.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? 아, 다름 아니라 제가 오늘 또 어떤 얘기를 좀 드리려고 했냐면요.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은사님 그 납골당이 모셔져 있는 그 용인에 갑니다. 용인에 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은사님 그 납골당, 예, 거기, 예, 그쪽에 있는데, 어, 제가 갈 때마다 좀 놀래고 참, 그, 참 가슴이 먹먹해지는 일이 있어요. 어떤 일이 있냐면요. 납골당에 가보면, 네, 그 납골만 있는 것이 아니라, 예, 고인의 평소에 그 사진들이 있고, 네, 가장 빛나고 뭐 아름다웠던 시절의 사진들이 있고, 또 그 고인에게 남기는 어떤 멘트들이 뭐 저기 그 사인펜으로 적어놓은 멘트들이 좀 많이 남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아빠 사랑해요. 우리 걱정은 하지 마세요. 어, 건우야, 우리 강아지, 어, 다음 생에도 우리 집으로 태어나렴. 어, 지혜야, 너 때문에 정말 행복했단다. 뭐 이렇게 뭐 저기 그런 멘트들이 남겨 있고. 그런데 이렇게 납골당에 가보면 고인의 사진, 납골과 고인의 사진, 그리고 어떤 그 이 멘트들이 가족들이 쓴 어떤 멘트들이 좀 남겨져 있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갈 때마다 놀라고 참 가슴이 참 그 찡해지는 게 뭐가 있냐면, 굉장히 보면 그 사진들을 하나하나 핥아보면 젊은 사람들, 어린 사람들 사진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가령 뭐 생일 파티 때 뭐 찍은 사진, 졸업식 때 찍은 사진, 수학여행이라든가 뭐 예, 엠티 가서 찍은 사진, 인형 안고 찍은 사진들이 있는데, 그럴 때마다 참 보면 아니 어쩌다가 젊은 사람이 어쩌다가 어린 사람이 이렇게 되었을까 싶고, 거기에 보면 또 예, 부모가 자식을 전송하면서 부모가 쓴 멘트들이 써져 있는 것입니다. 어, 뭐, 말씀 뭐 건우야 우리 강아지 정말 행복했다. 다음 생에도 우리 아빠 엄마 그 아들로 딸로 태어나야 한다. 이렇게 그런 말들이 써져 있는데, 음, 제가 그래서 갈 때마다 그걸 보고 놀래고 가슴이 먹먹해지고 그러는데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. 정말 누구든 사는 게 참 녹록치 않고 돈 버는 거 정말 어렵고, 예, 그리고 하루하루가 참 정말 전쟁입니다. 그지요? 되게 경쟁이 심한 한국 사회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참 어렵고 참 그런 일인데, 그래도 거기 가다 보면 가서 저기 이런, 예, 멘트들을 보고 그러면 어떤 뭔가 좀 내 삶을 더 되돌아보고 원점에서 한번 성찰해보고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겁니다. 아, 내가 아무리 삶이 힘들어도 내 삶이 정말 비루해 보이는 내 일상일지라도, 아, 저런 것들을 보게 된다 보면 내가 어쩌면 그 신의 절대자의 어떤 배려와, 예, 어떤 그런 뭐랄까요, 안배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, 아닌가. 내가 정말로 조사님의 은덕 때문에, 예, 가호 덕분에 이만큼에서 살고 있는 거 아닌가 하면서 뭔가 정말로 가슴 깊이 어떤 감사한 마음, 겸손한 마음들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뭐 날씨 좀 비가 좀 많이 오고 있어요. 날이 좀 많이 굳지요. 그리고 오늘도 월요일 좀 월요병에 시달리는 분들 계실 것이고, 뭐 정말로 삶이 늘 힘겹고 우울하신 분들, 이렇게 좀 찌든 일상 때문에 정말로 예, 괴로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, 그래도 여러분들께서는요, 한 번이라도, 일 년에 한 번이라도 뭐 친인척 아니면 부모님, 은사님, 예, 그 납골당을 한번 찾아보시고, 그 내가 찾는 분의 납골 그, 그것만이 아니라 한번 두루두루 살펴보시면 거기에 어린 사람들, 젊은 사람들 사진을 보게 되시면 정말로, 아, 정말로 마음속 깊이 내가 못 사는 거 아니구나, 나 정말 불행한 인생 아니구나, 나 정말 실패한 삶이 아니고 나 역시도 신의 은총과 배려 덕분에, 나란 사람이 신의 은총과 배려 덕분에, 아니면 조상님의 어떤 가호 덕분에 이렇게라도 살고 있는 게 아닌가. 정말로 그렇습니다. 내가 어린 시절, 젊은 시절에 비명행사하거나 병으로 죽지 않거나 내 자식이, 내 새끼가 나보다 먼저 죽지 않-, 먼저 죽는 것을 보지만 않아도 우리는 정말로 행복하고 선택받은 인생일 수도 있다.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깨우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뭐 자주 갈 수 없겠지요. 납골당 아주 멀리 있고 정말 택시 타고 들어가려면 한참 걸리고 들어가는데, 와, 자주 갈 수 없는 곳이고 또 사람이 무덤에 자주 찾, 뭐 그런 곳에 자주 찾는 게 좋지는 않을 겁니다. 하지만 우리가 일 년에 한 번, 한두 번이라도 네, 납골당에 가서 거기 있는 젊은 사람들, 어린 사람들 사진들, 그리고 그 사진들 옆에 있는 부모가 쓴 멘트와 당부의 인사들을 보게 된다고 한다면 내 삶에서 어떤 의미, 그리고 정말로 감사함과 겸손함, 내가 정말 예, 감사해야겠다, 겸손할 줄 알아야겠다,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, 내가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내가 소중하게 여겨야 되겠다 하는 그런 근본적인 인생에 대한 성찰, 돌아봄, 반성, 이런 것들 하게 되는데, 꼭 한 번이라도, 일 년에 한 번이라도, 이 년에 한 번도 좋으니까 그런 곳에 찾아가지고 내 삶을 되돌아보는 또 계기, 기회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야, 이, 이상입니다. 그리고 이번 주 날 국회 역시 시작을 하고 있는데, 이번 주 내에 비가, 일기예보가 비로, 네, 비가 계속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는데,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 삶을 응원하고 파이팅! 예, 그리고 네, 좋은 일 가득하기를 네, 기원합니다. 기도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